전라북도가 육 개월여 앞으로 다가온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의 성공 개최를 위한 본격적인 준비와 홍보에 나섰습니다. 전라북도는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최대 축제인 이공이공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의 홍보를 위해 엠블럼, 마스코트, 포스터 등을 확정하는 등 대회 일정에 맞춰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전국체전과 소년체전의 성공 개최를 경험으로 생활체육 대축전을 스포츠와 전북의 문화, 관광에 어우러진 종합축제로 펼칠 계획입니다.
이천이십 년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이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사 일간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에서 열립니다. 비전은 격조 높은 생활체육대축전으로 천년전북 대도약과 문화, 경제, 안전, 참여 대축전을 목표로 정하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개최되는 전국생활체육대축전 성공 개최를 위해서 다시 한번 전북도민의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편 이천이십 년 사월 전북에서 개최되는 생활체육 대축전은 야구, 볼링, 철인 삼 종 등 마흔세 개 종목에 이만여 명의 생활체육인들이 참가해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.